야, 오랜만에 한강 왔습니다. 그 무료 식당 호텔 이후로 처음 와보네요. 네, 오늘도 서울의 가성비 숙소를 하나 찾았는데 이번엔 사 성급 호텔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끼를 모두 무한리필로 제공하는 호텔인데, 와, 근데 여기가 대박인 게 술도 무한리필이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맥주도 있고 와인도 있고 칵테일도 있는데 술을 무제한으로 주는 국내 호텔은 처음 가보네요. 이건 진짜로 많이 지렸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일 박에 이십만 원이고 이 인용 호텔입니다. 그러면 일 인당 십만 원이죠. 가격대가 좀 있어서 그렇게 가성비 호텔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뷔페 서비스를 주는 사 성급, 오 성급 호텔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 있긴 하더라고요. 여기 한강공원 근방에 있습니다. 가봅시다. 오늘 호텔의 위치는 국회의사당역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작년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서 여기가 완전 난리가 아니었죠. 그때 당시엔 진짜 제가 꿈을 꾸고 있었나 싶었습니다. 살아생전에 그런 걸 볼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자, 여의도의 켄싱턴 호텔입니다. 호텔 건물 자체가 되게 멋있는데요. 뭔가 한국보다는 미국에서 볼 법한 건물이네요. 진짜 이국적입니다. 여기 사 성급 호텔 인증돼 있고요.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와, 안녕하세요. 그 체크인.
체크인이실까요?
네. 여기가 일 박에 팔만 원 정도 하는 저렴한 방도 있지만 하루 세끼 식사 서비스를 원하시면
네.
주차하셨을까요?
이그제큐티브라는 방을 예약하시면 되는데 저는 평일 기준으로 이십만 원 초반에
개인정보 동의 피치 상단에 작성해주시면
네.
예약했습니다.
해주시면
근데 제가 어떤 방법으로 예약했냐면 우선 네이버로 호텔을 검색해서 최저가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고다로 들어가서 예약했는데 저는 이 방법이 제일 저렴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니까 이십이만 원 정도 나왔는데 제가 예약한 날이 유난히 엄청 저렴한 편이었고 보통 평일 기준으로는 일 박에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투숙 되십시오.
네. 옆에는 각종 기념품들을 팔고 있네요. 이 귀여운 곰돌이가 여기 마스코트 같고요. 와, 호텔 분위기가 뭔가 결혼식장에 온 것 같네요. 이야, 사 성급 호텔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다 고급지네요. 구백구 호, 오늘의 집입니다.
요, 방 스타일이 좀 깜장색이네요. 이인용 방이라 침대도 꽤 넓고 되게 분위기 좋습니다. 이 그림은 무슨 나라지? 영국인가 미국인가? 간단하게 업무 보기 좋은 자리도 있고 커다란 스마트 티비에 일반 호텔에선 보기 어려운 커피 기계도 있네요. 자, 냉장고는 그냥 물 두 개가 끝이고 침대 옆에는 무선 충전기도 있는데 고속 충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잘 되네요. 그리고 구 층 호텔인데 경치도 한번 봐야죠. 건물인데 이 정도면 not bad인데, 아니 잠깐만요. 이거 국민의힘 뭡니까? 와, 진짜 상상도 못했다. 근데 제가 여쭤봤는데 이만 원 추가하면 한강뷰 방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경치에 딱히 관심이 없어가지고 오늘 호텔은 뭐 그냥 밥 먹으러 온 거니까. 샤워 가운 두 개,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고, 이야, 비데다. <laughs> 너무 좋아. 샴푸랑 바디워시에 여기 로션까지 있습니다. 이런 멋진 화장실에서 좀 이따 목욕도 해봐야죠. 네, 현재 시각 세 시인데 이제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공짜 디저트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메인 뷔페를 즐기기 전에 잠깐 간단하게 먹으러 가볼까요? 여기 호텔의 식사 시간은 뭐 이렇습니다. 오늘 뷔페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그제큐티브로 예약하신 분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단 여러가지 차들을 마실 수 있고 커피랑 탄산음료들도 공짜입니다. 옆에는 물이랑 과일 주스에 애플파이랑 쿠키, 그리고 모찌롤 케이크와 슈크림. 아직 메인 식사 시간은 아니라 메뉴는 이게 끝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맛있잖아요. 이야, 티비도 틀어주고 진짜 분위기가 멋지긴 하네요. 일단 여기 빵들의 크림이 전체적으로 차가운 편이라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밥도 안 먹고 와가지고 바로 인간 청소기 모드 들어가줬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마셔주고, 아 맞다, 여기가 한강뷰 경치인데 제가 아까 이만 원만 더 추가했으면 방에서 이런 view를 볼 수 있었겠네요. 식당도 전체적으로 조용한 분위기라 여유롭게 티타임을 잘 즐겼습니다. 이따 저녁에도 많이 먹어야 돼서 가볍게 여기까지만 먹어줬고요. 여기 호텔의 나머지 시설도 구경하러 가볼게요.
야, 여기는 무료로 이용 가능한 컴퓨터 방이네요. 참고로 당연히 게임은 없고 여기서 돈 내고 프린트를 쓸 수 있네요. 그리고 삼 층엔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자, 호텔의 헬스장은 솔직히 많이 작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뭐 있는 게 어딥니까? 아, 근데 간단한 덤벨 같은 게 없어서 좀 아쉽네요. 체중 한번 재볼까? 오케이. 근데 뷔페 말고는 딱히 특별한 놀거리는 없어가지고 저녁 먹기 전까지 티비 시청을 해줬습니다. 일단 여기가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넷플릭스도 무료로 이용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진격의 거인도 봐줬는데 진짜 스토리 면에선 이만한 띵작이 없죠. 완전 애니메이션 GOAT. 저녁도 아까 십사 층 라운지에서 나오더라고요. 이제 메인 시간이라 메뉴가 아까보다 훨씬 많습니다. 우선 떡볶이도 있고 치즈볶음밥에 감자튀김이랑 소시지, 여러가지 샐러드랑 빵도 있고 간단한 과자랑 견과류까지 있더라고요. 자리마다 짠이 두 개 있는 거 보면은 원래 여러 명이서 오는 호텔인데 저는 혼밥 달리겠습니다. 뭐 두 명치 먹으면 되죠. 근데 무한리필 뷔페다 보니까 예상대로 맛 자체는 그냥 평범하더라고요. 그치만 저는 질보단 양을 더 추구하는 사람이라 이런 무제한 식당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텔 오기 전까지 한 끼도 안 먹고 왔죠. 오 분 만에 한 그릇 다 비워버렸고 이 차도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볼게요. 아, 근데 다들 여기서 제일 궁금하실 만한 게 있으시죠? 바로 여기에 무제한 공짜 술이 있습니다. 우선 공짜 생맥주 기계. 야따, 비주얼 보소. 그리고 각종 과일이랑 위스키랑 보드카도 있고 여기 레시피도 있어가지고 직접 만들어 먹는 재미도 있을 거 같네요. 그리고 여기 여러가지 와인들까지 세 시간 동안 전부 무제한 공짜입니다. 아, 근데 와인도 마셔보고 싶은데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세 시간 무제한 술은 상당히 매력적인 서비스입니다. 진짜 주당들한텐 천국 같은 호텔일 거예요.
아, 아 여기 원래 치킨은 없었는데 메뉴가 소진되니까 새로운 음식이 바로 들어오네요. 근데 저는 유튜브 찍을 때만 술을 마시지 평소에는 진짜 거의 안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좋은 날에 열심히 달려봤습니다. 가볍게 맥주 세 잔과 와인 두 잔 정도 마셨습니다. 아, 어우, 잘 먹었다. 이야, 아홉 시 꽉 채웠습니다. 과연 이만큼 먹고 몇 킬로가 쪘을까? 이야, 삼 킬로가 쪘네. <laughs> 벌크업 야무지게 했네요. 물론 살컵이지만. <laughs> 아니, 그래도 삼 킬로그램 찐 건 너무 심했지. 자, 한강 산책 다녀옵시다. 일단 호텔 근처에 한강공원이 있어가지고 바로 산책 갔는데 여기 근처에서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와, 뭔 다리 밑에 한강 헬스장 있는데. 일단 여기 기구가 열 개가 넘게 있고, 근데 솔직히 미안하지만 아까 호텔 헬스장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소화도 시킬 겸 바로 운동 열심히 때려주는데, 근데 이것도 찾아보니까 의외로 이런 식으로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와, 오늘 과식해서 배 너무 아픈데 올해는 못 뛰겠네요. 어우, 배 아파. 네, 밤에는 이런 분위기인데, 야, 완전 유럽 신전 같은데요. 어, 치약 칫솔 하나만 주세요.
치약 칫솔이요?
네네.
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운동으로 땀도 좀 빼줬으니까 샤워하고 바로 자보겠습니다. 네, 오늘 러시아에서 사온 장미 입욕제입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후후. 야, 너무 따뜻하잖아. 그 입욕제가 거의 이만 원 가까이 나왔거든요. 와, 근데 이게 손 넣자마자 되게 매끈해지네. 와, 진짜 온몸의 피로가 확 풀리네요. 오늘 뭐 먹은 거 말고 한 게 없긴 하지만. 야, 오늘 호캉스 제대로 즐기다 가네요. 그러면 자러 가볼게요.
네, 조식 먹으러 왔는데 가격이 이만 구천 원이네요. 근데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솔직히 아직도 많이 배부르긴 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조식 먹으러 왔어요.
네, 객실 번호 어떻게 되십니까?
구백구 호요. 네. 샐러드는 기본으로 있고 빵도 어제보다 엄청 다양합니다. 너무 좋아요. 과일이랑 요거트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식당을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 어제 저녁보다 메뉴가 훨씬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좀 덜 먹을 걸 이때 좀 후회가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고급 호텔의 상징 계란 오믈렛까지 먹어볼게요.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가성비까진 아니고 뷔페가 있는 특급 호텔 중에선 가격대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여기는 저처럼 혼자 오기보단 가족이나 커플끼리 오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중에 시간 되면 부모님이랑도 오기 좋을 것 같네요.
조금 편안하게 하셨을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무제한 공짜 식사와 술이 제공되는 신기하고 좋은 호텔이었습니다.